자, 이십이 번 보면 다항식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육이고 했어. 그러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몫이 생기고 나머지는 육이다. 그지? 그럼 이 식에서 찾아낼 수 있는 건 에프 일 값이 육이라는 거 찾아낼 수 있고, 그 다음에 에프엑스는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는 또 다른 몫이 생기고 나머지는 이 엑스 플러스 일일 때, 그지? 근데 우리가 찾는 건 뭐냐면 에프엑스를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일인데 얘를 인수분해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에다가 큐 삼의 x 플러스 나머지는 삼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이 차식일 거 아니야. 그럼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가 되는 거다, 그지? 자, 그러면은 잘 보면 여기서 이 주어진 두 식의 곱으로 나눈 형태가 되는 거잖아. 근데 지금 나눈 수가 이 차식과 일 차식의 곱의 형태면 이 나머지 자체도 이 차식이니까 한 번 더 나뉠 수 있거든. 그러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를 자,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누었다고 생각을 하면 a 일단 최고차항을 맞춰줘야 되니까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a인데 이거 계산해서 뭐 b 마이너스 a, c 마이너스 a 하지 말고 그냥 또 다른 막 나머지 엠엑스 플러스 n이라고 잡아버리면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는 a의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플러스 엠엑스 플러스 n이랑 같다, 그지? 이렇게 쓰, 식을 쓸 수 있잖아, 그지? 그러면 지금 이 주어진 식이 어떻게 바뀌냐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에다가 큐 삼의 x 플러스 a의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에다가 엠엑스 플러스 n으로 바뀐 거다, 그지? 자, 근데 어, 위에 문제에서랑 똑같이 이 에프엑스랑 여기에 주어진 이 에프엑스는 서로 같은 식이니까 우변끼리도 서로 같은 식이 돼줘야 되는 거잖아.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에 큐 투의 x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과 x 마이너스 음, 이거 쓸 때 여기서 이 항을 일단 묶어내자. 그지? 그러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에다가 x 마이너스 일에 큐 삼의 x 플러스 a 플러스 엠엑스 플러스 n이 서로 같은 식이거든. 자, 그러면 여기서 보면 좌변과 우변이 같은 식이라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묶인 이 값과 이 값이 서로 같은 값일 거고, 그 다음에 이 나머지 이 엑스 플러스 일과 엠엑스 플러스 n 또 같은 식이 되는 거거든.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냐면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엠엑스 플러스 n과 서로 같다가 돼버려.
자, 그러면 지금 mx 플러스 n과 같기 때문에 이 에프엑스라는 식에 내가 mx 플러스 n 대신에 뭘 집어넣으면 돼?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에다가 큐삼의 x 플러스 a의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된다, 그지? 결국에는 뭔데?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로 나누면 그 나머지는 여기서 나눈 나머지랑 서로 같다는 거를 알면 되거든. 자, 그러면 이런 거 왜 했냐면 여기서 보면은 나머지 문자가 세 개인데 이제 문자가 몇 개로 줄어. 이게 나머지 알엑스였는데 문자가 세 개에서 문자가 하나로 줄었단 말이야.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안 쓴 거, 에프일 값이 육이라는 걸 안 썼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에프일을 집어넣으면 이 항이 소거돼 버리고 일 집어넣으면 삼에이 플러스 삼 값이 얼마야? 에프일 값이 육이니까 육이다, 그지? 그러면 a 값이 일이라는 걸 찾아낼 수 있잖아, 그지? 자, a에 일 집어넣는 순간 나머지 알엑스의 식이 완성되는 거잖아, 그지? x제곱 플러스 삼엑스 플러스 이가 되는 거다, 그지? 자, 그래서 이제 나머지 찾으라고 했으니까 이게 정답이 되겠다, 그지?